자, 우리 로보티즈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로보티즈 변동성을 상당히 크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도 잘 나오고 있어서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로보티즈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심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도 강조를 진짜 많이 드렸죠. 이번에 하락 눌림목 나올 때가 진짜 큰 기회다. 14만원 구간에서 매수하고 나아가야 된다. 진짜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이번 반등에서 수익 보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로보티즈와 이 로보테마 관련해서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 상황이 진짜 좋아요. 지금 로보테마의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의 자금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도 해외 시장에서도 많은 자금이 유입이 되고 시작했어요. 자, 왜 그래요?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매출 전망이 너무나 좋기 때문이죠. 로봇 관련주. 특히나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정부의 수혜까지 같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AI랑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투자금 자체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번에 노란봉투법 얘기도 나오면서 대기업들이 로봇 관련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실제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실적 자체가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자동화 소프트웨어나 이 자율주행 기능까지 탑재를 한 기업이기 때문에 대기업들의 선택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3분기, 4분기 연이어서 상당히 큰 이 매출이 다시 한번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변동성이 굉장히 클 때를 우리가 기회로 생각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면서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말씀을 드렸던 게 언제예요? 로보티즈는 여러분들에게 이 6월 4일부터 매수하자, 58,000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말씀드렸죠. 58,000원이 언제입니까? 58,000원이면 제가 이때요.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잘 따라오신 분들, 늦게라도 매수하신 분들은 이번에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로보티즈니까 그냥 편하게 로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로보티즈니까 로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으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고 있는 게 있잖아요. 뭐요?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노하우랑 그리고 비밀 종목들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비밀 종목은 하루 평균 2에서 3개, 진짜 시장이 좋을 때는 4, 5개까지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은 우리가 하루 두 종목으로 35%가 넘게 났었는데 어떤 식으로 제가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KTCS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도 하나하나 잡아드렸어요. 3,100원 전후 절반 매도, 나머지는 VI까지 적중하면서 3,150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우리가 수익을 가져갔었죠. 이런 식으로 오전부터 큰 수익을 얻어갔었고요. 오후에도 또 드렸어요. 오후에는 어떤 거 드렸냐? 여러분들에게 모코엠시스 드렸던 거 결국 급등 나와주면서 1,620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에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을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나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 손실을 봅니다. 하지만 최대한 안전하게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고요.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열심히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로보티즈도 로봇손 관련해서 이슈가 좀 많았는데 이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로봇손 첫 공개한 로보티즈 사상 최고가 기록을 했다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로봇 관련주 전망이 너무나 좋은 상황인데 로봇손까지 최초 공개가 되면서 다양한 기업들에게 관심을 모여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지금 AI 팩토리까지 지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게다가 노란봉투법 수혜 때문에 로봇 관련 기업들이 진짜 좋은 전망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제는 기업에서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로봇 기업들끼리도 수주를 다투고 있는 상황인데 로보티즈가 제일 그 앞에 앞장서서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리고 로보티즈의 실적은 꾸준히 상향을 해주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3분기, 4분기 그 이후에도 실적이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시장도, 미국 시장도 금리 인하, 국내 시장도 양도세 기준 완화로 인해서 많은 거래대금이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 실적 발표 시즌 맞춰서 큰 변동성이 생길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때 맞춰서 우리는 로보티즈, 로봇 테마에서 가장 좋은 로보티즈로 다시 한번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전화번호로 로보티즈니까 그냥 로보 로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로보티즈니까 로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드린 거 아까 말씀드렸죠? 노하우랑 비밀 종목 매일 드리고 있다. 비밀 종목 하루 평균 2에서 3개, 진짜 많을 때는 4, 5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큰 수익이 두 종목으로 35%가 넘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식으로 어떤 종목들 드렸었냐, 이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아까 KTCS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나와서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죠. 이때는 매도하자, 이때는 매도하자 계속 올려드렸었고, 오전에도 저렇게 드리고 오후에도 또 드렸어. 어떤 거? 모코엠시스도 결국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가 고점 부근 전략 매도하고 종목 교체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